영상 안 찍었네. 아, 실수했어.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인도하소서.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의식을 준비해볼까?
아포칼립스.
공격했다.
너의 기도는 닿지 않았다.
의식을 준비해볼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빨리 깨긴 하는구나.
의식을 준비해볼까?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바로.
아니, 난 좋아해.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트로퍼 끌어봐, 그렇게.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너 있어. 어.
안타깝게
일지어다.
이건 캣.
아,
너의 죄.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인도하소서.
나는 이미 완벽해. 완벽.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아, 확실히. 아직은 내 몸이 아니고.
<laughs> 이건 거 아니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 캣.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약공 뺐다. 게이드.
아주 훌륭한 거야.
독 때문에 죽음. 아무 돌아오는 거 조심하고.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절망하라.
버그네.
허락할 테니.
어려서 못, 뭐도 못 몰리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의식을 준비해 볼까?
어, 여기 뭐 있지 않아? 감옥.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좋아, 잘했어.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일단 뒤로 가야 돼. 이거 우리 어차피 피하자.
네.
이번 끼고 잘 막아봐야 돼. 로이드 아예 안 살아나.
공격받고 있습니다.
돌 들고 갔다. 이것도 하냐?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의식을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아, 안 되나.
아군 타워가 파괴되었습니다.
나, 나가면 될 것 같아서 못 나오네.
안 나와도 돼.
어, 근데 자제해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고 아, 기둥 잡기는 잘 못하겠다, 야.
느끼지 마. 보안.
아, 에라이.
아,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모두 내 책임일세. 아, 제법 쓸만하잖아.
하나 희생해서 뒤 잡았어.
뒤돌아봐야 돼.
아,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그 난이도가 높아.
그것이 네 소명.
이하고 편했어야 되네.
나는 이미 완벽해.
이거 비벼봐야겠는데. 여시, 비강고. 다음.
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애매하다.
저리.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안타깝기도 하지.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아포칼립스! 완 규진 내가 여기 강림했노라.
아!
실지겠다.
아이고.
아! 트럭 도는 거 실화냐?
무엄한 감내하노라.
아,
내게 안타깝기도 하지.
아,
아싸! 아웃!
그,
아우, 잡기 나갈 줄 알았다.
장기말 주제.
고의의 감각.
바로 오늘 우리가 부활했도다.
보일 없애도 잘한다.
어?
오요요요요요.
부활.
어,
장기말 주제. 받들지어다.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인도하소서.
아, 이것도 뒤, 뒤로 잡아야 돼? 아, 이건 템 타이밍 따라 다르겠구나. 대표는 잔인한 소리 좀 해야 되겠네.
폭격 승인이 떨어졌다.
타이밍은 익혔는데 위치가
그거 반지하고 잡으려고 하지 말고 그냥 어, 잡무로 넘어가는 게 더 나을 거야.
뭐? 음. 나한테 술이 있어도 무너질 수도 있겠다. 도망치는 게 낫다. 뭐야? 누구요, 그런 거는.
아니, 잡은 소리가 나서.
의식을 준비해 볼까?
누가 다음 소리 들려요, 형이나.
아, 너 립 안 먹어?
붙어서 안 보여. <laughs>
아,
누가 제물이 될 텐가? 인도하소서.
아,
아군이
주지나 아직 인내할지.
아이고.
음, 안타깝게도 하지.
아니야, 나가는 게 내가 안 돼.
아, 이거.
제거
인도하소서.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아, 진짜?
받아 들지어다. 음, 안타깝기도 하지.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네. 떨어졌어, 살았어.
아,
안타깝기도 하지.
은, 그, 그, 비, 또,
바로 오늘 네가 부활했도다.
프로드 죽어가는데 어떻게 해, 그러면? <laughs> 프로페 들어간 거. 나 왜 이제 킬레.
얍.
회개하라. 무엄한가? 인도하소서. 받아 들지어다.
아군이
주지.
야, 에라이.
감내하노라. 이 시대 늦은 안타깝기도 하지. 시작됐어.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 타워가 파괴되었습니다. 아군 타워가 파괴되었습니다. 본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가 이거 해봤다. 내가 하고 싶어 하려는 거. 하지 못해.
즐거운가? 즐겁겠지.